안녕하세요. 열린옷장 안도빈입니다. 오늘은 체형별 면접 정장 코디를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체형을 다루긴 어렵겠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남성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왜소하거나 키가 작으신 분들의 경우입니다. 왜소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크게 세 군데를 보셔야 되세요. 자켓 소매 길이와 자켓 기장, 그리고 바지 기장입니다. 먼저 자켓 소매 길이의 경우 셔츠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이는 길이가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자켓 기장의 경우 주먹을 쥐었을 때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길이가 적당하고요. 사이즈가 작으, 작기 때문에 자켓 길이도 짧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어, 키가 작으시더라도 자신의 신장에 맞는 자켓 길이인지 확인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켓 길이가 너무 짧을 경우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가벼워 보일 수 있습니다. 바지 기장의 경우에는 자신의 복사뼈 중간까지 오거나 구두와 맞닿는 길이 정도로 수선해서 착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왜소하신 분들의 경우에 자켓을 맞춰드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어깨인데요. 체격이 왜소하시기 때문에 자켓을 너무 타이트하게 입으시면 어깨 라인 그대로 드러나서 체격이 더욱 왜소하게 보여요. 그래서 살짝 오버사이징해서 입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어, 오버사이징해서 입는 거는 키가 크시고 마르신 분들에도 해당되는 핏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루즈 핏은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꿀팁인데요. 자켓과 넥타이를 전체적인 톤을 맞춰주시고 구두를 브라운 톤으로, 어, 착용해주시면 확장 효과가 있어서 좀 더 키가 커 보이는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비즈니스 캐주얼로 입고 싶으시다면 키가 작고 마르신 분들의 경우 스트라이프, 어, 세로 줄무늬가 있는 정장도 괜찮습니다. 네, 다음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의 경우입니다. 라지 사이즈 분들의 경우에는 소소한 부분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먼저 살펴보셔야 할 부분은 셔츠 목둘레입니다. 셔츠 목둘레가 자신에게 맞지 않을 경우 목, 목 부분을 너무 조여오기도 하고요. 목을 너무 감싸기 때문에 전체적인 인상을 훨씬 더 답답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목둘레를 좀 여유로운 셔츠로 고르셔서 전체적인 인상을 여유롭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켓 사이즈를 유-, 어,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켓 사이즈가 너무 타이트할 경우 여기 앞쪽 부분에 X자 라인이 생겨요. 그래서 자켓 사이즈를 여유롭게 입으셔서 구김이 없도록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바지의 경우에는, 어, 슬림 핏보다는, 어, tapered fit을 추천드리는데요. Tapered fit은 바지 허벅지 둘레는 여유롭지만 밑으로 내려갈수록 통이 여-, 좁아지는 핏을 말합니다. 어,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경우 허벅지를 타이트하게 입으실 경우 허벅지가 너무 부각되어서 허벅지에만 시선이 쏠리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허벅지 부분을 바지 입으실 때 주의 깊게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다음은 여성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키가 작고 왜소하신 분들의 경우인데요. 어, 자켓 기장을 먼저 체크해 주셔야 되세요. 치마를 입으실 때 자켓 길이가 너무 길면 자신의 키를 훨씬 더 작아 보이게 합니다. 두 번째는 왜소하신 분들의 경우 이제 블라우스를 선택하실 때 라운드 블라우스의 경우에는 이렇게 앞쪽에 셔링, 앞주름이 있는 블라우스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셔츠를 입으실 때는 약간 여유롭게 입으시고 단추 하나를 풀어서 좀 더 어, 입체감을 주시는 게 좋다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체격이 좀 있으신 분들의 경우입니다. 먼저 자켓 사이즈를 체크해 주셔야 되세요. 자켓 사이즈를 너무 타이트하게 입으시면 상체 라인이 그대로 드러나서 어, 자켓이 이렇게 X자로 주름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자켓 사이즈를 체크해 주셔서 여유롭게 입으셨는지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치마의 경우에는 자켓 길이가 작고 짧을 경우 치마 뒤쪽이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맞춰주시고 치마가 들릴 경우에는 길이감이 좀 더 긴 자켓으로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tone on tone이나 자켓이나 하의를 같은 사이즈로 맞춰주시고 구두까지 똑같은 사-, 색으로 맞춰주시면 조금 더 슬림핏으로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슴둘레가 유독 크신 분들은 가슴둘레 자켓 사이즈를 맞추시는 게 좀 더 맞는 방향이시고요. 상체에 비해 어, 두꺼운 하체가 콤플렉스인 분들은 바지를 어두운 색으로 입으시고요. 자켓과 블라우스의 컬러를 넣으시면 좋습니다. 엉덩이와 허리에 비해서 허리가 유독 얇으신 분들은 바지를 허리에 맞추시지 마시고 허벅지의 사이즈를 맞추신 다음에 허리는 수선을 하시거나 벨트로 맞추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체형별 면접 정장 코디를 알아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보시는 면접 다 붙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